You must do as the instructions tell you.
Instruction은 교수, 교육 이런 뜻이지만 여기에 나온 instructions 이렇게 복수가 되면 지시 혹은 지시사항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해석해보면 you must do, 여러분은 해야 한다. As the instructions tell you, 지시사항이 여러분에게 말하는 대로 해야 한다. 다시 말해 여러분은 지시대로 해야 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기 must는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즉 have to의 뜻으로서 필요나 의무의 뜻을 나타냅니다. 보통 must는 have to보다 더 강한 의미를 가져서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뉘앙스를 풍기게 되죠. 자, 그리고 must의 과거형은 had to, 미래형은 will have to가 되죠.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래 나오는 설명 예문을 하나 더 보겠습니다.
Must I see a doctor at once? No, you don't have to. No, you don't need to. No, you need not.
Must I see a doctor at once? At once는 immediately, 당장이란 뜻이니까 제가 의사를 당장 만나야 합니까? 그런 말이죠. 여기 must 역시 뭐뭐 해야 한다는 필요, 의무의 뜻이죠. No, you don't have to. 아니, 그럴 필요 없습니다. 또는 need를 조동사로서 No, you need not 또는 need를 본동사로 쓰면 No, you don't need to 이런 식이 되겠죠. Don't have to 동사원형, need not 동사원형, don't need to 동사원형 모두 다 뭐뭐 할 필요 없다 이런 뜻이 되는 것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2번 예문입니다.
He must be tired.
자, 이 문장은 그는 피곤한 것이 틀림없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must 동사원형은 뭐뭐임에 틀림없다 이런 뜻으로 현재에 대한 강한 긍정적 추측을 나타내는 것이죠. 이때 must의 반대말은 그렇죠. 뭐뭐 일리가 없다 이런 뜻인 cannot을 쓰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He must have been tired.
자, 해석해보면 그는 피곤했음에 틀림없다 이런 말이죠. 여기처럼 must가 must have pp 이런 형식이 되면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이래서 과거 사실에 대한 강한 긍정적 추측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여기 must have pp의 부정은 어떻게 쓰면 될까요? 그렇죠. Cannot have pp를 쓰면 되는 것입니다. 뜻은 뭐뭐였을 리가 없다 이런 뜻이었죠. 자, 동그라미 3번을 보시죠.
Don't worry. He must recover from his illness before long.
일단 해석을 해보면 Don't worry, 걱정하지 마. He must recover from his illness before long. Recover from은 뭐뭐에서 회복하다. Before long은 곧, 머지않아 이런 뜻이니까 그는 반드시 곧 병에서 회복한다 이런 의미죠. 여기 must는 반드시 뭐뭐하다라는 뜻으로 필연 혹은 불가피한 상황을 나타내는 must입니다. 아래 나오는 설명 예문을 하나 더 보죠.
We all must die sometime.
Sometime은 언젠가 그런 의미죠. 하지만 끝에 s가 붙어서 sometimes가 되면 때때로 이런 의미가 됩니다. 구분하세요. 자, 일단 해석을 해보면 We all must die sometime. 우리는 모두 언젠가는 반드시 죽는다. 이런 의미죠. 여기 must 역시 반드시 뭐뭐 하다 이런 뜻으로 필연 혹은 불가피한 상황을 나타냅니다.